그 만찬에서 나온 얘기도 어떻게 보면 그 안에 궤를 같이 하는 발언으로 좀 해석해 볼 수도 있는데 이종훈 평론가께 이 질문 한번 더 드려볼게요. 최근에 탄핵을 그 전에도 약간 부드럽게 탄핵에 대한 얘기를 언급하는 경우도 좀 있었는데 최근에는 뭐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도 탄핵 익스프레스 T를 탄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고 조국 혁신당 대표 그쪽에서도 비슷한 얘기가 나오고 좀 더 목소리가 그 어휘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여론이 지금 그런 방향으로 움직여 가고 있다는 거를 이렇게 방증하는 거다. 그러니까 정치인들은 여론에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 근데 민주당 쪽에서 뭐 사실 탄핵 얘기 꺼낸 거는 뭐 오래되긴 했는데, 그런데 민주당이 아마 최근에 그 여론조사 여러 가지를 해보게 되면 점점 탄핵 여론이 많아지고 있다는 걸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특히 채상병 특검법은 가장 결정적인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거부권을 만약에 행사하잖아요. 하면 민심은 바로 탄핵 지지 쪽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다가 이번에 또 이 검찰 좀 인사까지 포함이 돼서 더 지금 탄핵을 부르고 있다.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이종훈 평론가 말씀을 좀 받아보자면 채상병 특검법이 특히 분기점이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이신데 아마 이건 대통령실도 충분히 알고 있을 거고 윤석열 대통령도 뭐 거부권은 시사했지만 이거 생각 다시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입장으로 빨리 생각을 한 번쯤은 해봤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상병 특검법 거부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거부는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예, 권한이니까 할 수 있고 말씀하신 부분에 받아서 제가 답변을 해보면 그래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권한이니까요. 예.
저는.
그럼에도
이유가 뭐냐면 그래서 이게 반증하는 게 있어요. 대통령이 이렇게 지금 여러 여론도 안 좋고 지금 채상병 특검법 같은 경우는 여야 또는 보수 진보를 떠나서요.
예.
원칙을 볼 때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보수 진영에서 이 부분에서는 해야 된다는 주장이 훨씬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할 수밖에 없다 또는 해야만 한다라고 하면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최근에 불거지고 있는 대통령실과의 연계성이에요. 저는 그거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요. 이게 만약에 지금 의혹이 생기고 있는 부분처럼 대통령실 관계자가 국방부의 관계자에게 전화를 해가지고 여러 통화를 했다는 증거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통화 기록이. 뭐 내용에 대해서는 원칙론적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럴 이유로 예를 들면 해병대 안에 일어난 일이면 국방부와 해병대가 해결하면 되는 문제예요.
예.
그걸 왜 대통령실에 근무하는 비서관 이런 분들이 전화를 하거나 통화를 하는 겁니까? 또 대통령실에 있었던 안보실에 있었던 분도 통화를 했고 그럼 결국 이 연계선상에서 본다고 하면 대통령 과연 여기에 관계가 없을까 하는 부분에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대통령이 여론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밀어붙인다고 하면 결국 그 의혹이 점점점 커질 수밖에 없다. 즉 대통령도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행동을 했을 가능성이 없다고 하면 어떻게 이렇게까지 행동을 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저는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